네, 여러분, 오늘은 조금 그냥 여행은 아니고 좀 특별한 날인데, 사실은 제가 태국에 가려다가 급하게 일본으로 여행지를 바꾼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태국에는 그냥 뭐 여행으로만 돌아다닐 계획이었는데 일본에 찾아보니까 그 랜덤 플레이 댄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그냥 여행 다니기보다 그런 K-POP 하는 이벤트를 직접 찾아서 가라, 이런 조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그냥 K-POP 이벤트를 직접 찾아다니기로 했습니다. 뭐 여행도 할 겸 K-POP 이벤트도 즐길 겸 이렇게 이제 여행을 계획을 바꾸기로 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일본에 와 있고 오늘은 랜덤 플레이 댄스 즐기러 갑니다. 제가 이번에 가는 쪽 그 주최 측에서 알아봤을 때는 그 랜덤 플레이 댄스가 진행돼 있기로 했다 해가지고 급하게 연락을 드렸어요. 어, 참가해도 되냐, 혹시 가도 되냐, 미리 양해를 구하니까 어, 너무 환영한다고 와줬으면 좋겠다 해서 촬영 양해를 받고 이렇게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좀 궁금하더라고요. 일본의 K-POP은 좀 어떤 느낌으로 사람들이 즐기고 있을지. 어, 비 온다. 이거 택시를 타야겠는데? 일단 제가 그 랜덤 플레이 댄스 하는 스튜디오로 가고 있는데, 램플 전에 이제 다른 분들께서 모여서 이제 K-POP 커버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특이한 게 그거예요. 전체 아티스트가 아니라 이번엔 딱 제이와이피 소속된 아티스트 분들의 K-POP 커버만 하더라고요. 가서 구경해 봅시다. 근데 이게 대결인지 대회인지 그냥 퍼포먼스인지 그건 잘 모르겠다. 대회, battle, composition. 근데 한 랜덤 플레이 댄스가 한두 시간 뒤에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전에는 아마 그냥 일본 분들 K-POP 뭐 커버 댄스 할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어, 한국어를 잘하시는데.
어,
아니에요? 아, 조그만 학교.
학교. 야, はい。はじめまして。
아, 아, 저랑 이게 디엠 하셨던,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여기 담당자님이시고, 이제 저는 주변에 한번 살짝 찍으면서 카메라 세팅을 한번 어떻게 하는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카메라 세팅도. 아, 지금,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좋아요? 아, 밑으로? 그러면, 저기, 어. 음, 와, 근데 대박. 와, 최고 최고 스타일 대박 최고.
음. 예.
와.
아.
저는 이제 와 그냥 학원에서 진행하는 쇼케이스 느낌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스케일이 스케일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오, 엄청 크다.
와. 일단은 그 랜덤 플레이 댄스 하기 전에 이왕 그래도 오늘 특별하게 왔는데 좀 K-POP 보여줄 수 있냐 이렇게 여쭤보셔가지고 랜덤 플레이 댄스 전에 좀 한번 무대를 살짝 할 것 같아요. 그냥 급하게 뭐 새로운 춤을 준비할 시간이 없어서 반응이 잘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어, 일본어 연습한 거 한번 물어봐. 뭐, 뭐, 아, 제가 일본어 준비한 거 살짝 봐줄 수 있어요?
네.
あ、私は韓国で K-POP YouTuber and dancer ニューと申します。今日一緒にできてとても幸せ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And 私たち一緒に 그 뭐냐 아 一緒に 아, 楽しはじめまして。私は韓国で K-POP YouTuber and dancer ニューと申します。今日一緒にできてとても幸せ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laughs> 그리고 私私たち私たち一緒に楽し楽しないの楽しい時間をあ楽しい時間を過ごしましょう。
あ、楽しい時間ね。あ、ねえねえねえねえ。あ、過ごしました。
아, 맞아요?
ねえねえねえねえ。
아, 오케이.
あ、ねえねえねえ。
아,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아, 알았어요. 엠씨님 춤 안 추세요?
아, 내가?
어, 춤 했어요?
오늘은 아니에요. 네.
오늘 안 해요?
네.
아, 그냥 only 스태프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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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잘 추실 것 같아가지고.
네. 그러니까 내가, 네.
아,
성함이 남아에와
아, 남아야
아, 성함, 아, 네. 네, 유메.
유메, 유메짱.
네.
그러면 나중에 저희 구경할 테니까 편하게 일 보시다가 나중에 어, 이거 하,
일단 한 번 끝나고 다음 브레이크 타임 때
네.
어,
그 유메 만나러 갈게요.
아,
저희가.
어, 어, 지금 편하게 보셔도 돼요.
네.
네, 아, 어, 저희 때문에 또 일 못 하실까봐. 약간 학원이나 학- 작은 학교라 했으니까 K-POP 아카데미 뭔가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댄스 학원, 그냥 댄스 학원이라고 하기엔 스케일이 너무 커가지고.
근데 이렇게 하고 실전 무대를 겪어봐야 또 실력이 느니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되게 좋지. 지금 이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
죄송해요. 아니, 방금.
아, 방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그냥 가 있을까요?
大丈夫大丈夫です. 저희 방 없어도 돼요.
아, 네.
방 없어도 돼.
하지만 있어요. 네.
아, 아,
하지만
あーあ、じゃあ、あそこ、あそこ行こう。あそこ、じゃあ、Go.
아, 아. 여기.
아, 네. 어.
저희는 이거 이것만 놔두면 돼가지고.
네. 괜찮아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원래 직원인 거예요, 유메상? 뭐라 해야 되지?
아, 아,
선생님,
최고.
선생님 했어요.
선생님.
네.
아, 선생님, teacher, 씨이오.
<laughs> 아, 네, 씨이오.
See you.
아, 아, 선생님.
<laughs> 사장님.
ニニフ、
YouTuber の
어, 아, 유튜버, 유튜버.
ニフ、yeah.
아, 韓国で 유튜버.
あ、し、イエーイ。
아, 예.
인사, 아, 인사, 아, 挨拶の仕事。
待って待って。大丈夫。ちょっとまだすっぴんで化粧してないけど。
No make.
아, no make, no make.
아, 그래서.
めちゃめ。
어, 너무 귀엽다, 진짜. 아.
Hello, my name is Himali. I'm nine years old. I'm from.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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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I like dancing. Look at my expression. Have fun dancing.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얘가 되게 이거 다 외우셨네, 이거를 다 외웠네.
エミエミックスのダッシュ。
오늘은 준비는 네.
엠엑스, 엠엑스 보러 간다고 좀.
네. 아, 見たいな。
어.
Thank you, thank you.
<laughs> 일단 디엠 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애들 이제 무대를 준비하는데, はい, 名前は사야?
と、サーヤで。
이제 어, 애들 너무 이쁘다. 名前は
ルナ。
누나, 누나. 아, 一緒に 엔믹스 커버. 아, 진짜? 몇 살이에요? じゅうです.
夜。
아, 다 열 살 친구들이네. 아, 나중에 춤추는 거 보러 갈게요. はい. 어, and, and 一緒に random play dance 一緒に. 음, random play dance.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이제 너무 이쁘다.
いや、無事がいいんだよ。
하, はい, 지지.
うるさ
아, 아이, 화이팅.
い、うるさい、うるさい。
<laughs> なんでなんで
なんでだって、なんでだって、あ、
아, 지수 flower? Flower? 어, 이거 E에 제이와이피 E에 지수 제이와이피 어 와이지 와이지 <laughs> 와이지.
あ、確 かに。ワイワイワイワイ
<laughs> 응? 아, 아, はい,はい. 아, はい.
キューアールコードでも、あ、
응, 응, 응. 네.
ほらほら、
はい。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예. 몇 시에 춤추러 가세요?
え、もうもうもうもう行きます行きます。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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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좀 이따 봐. 어, 어, 우리 갈게.
우리도 갈게.
가, 갈게. 어, 가자.
Run it up, I wanna dash, I wanna run it, run it dash, I wanna dash, I wanna run it, run it.
Oh my god.
こんにちは、ゆめと申します。ここでとある方をお呼びさせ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本韓国の、えっと、実はテレビショーにもたくさんご出演されておりまして、君の声が聞こえる I Can See Your Voice という番組で、まさかのセブンティーンと一緒に特別な方。それでは、ニフさんどうぞ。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私は韓国で K-POP 유튜버 and 어, 댄서 <laughs> 니오とおねあニオです。
ダンサー。
あ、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今日は食べて楽しい食べて誓うあー연습을 했었는데 아 잠깐만 아 すみませんあすみません
あ、練習したのにすみません。少々お待ち。あ、すいません、分かんなくなっちゃったので、じゃあ代わりに、あ、では、えっと、ここでちょっと緊張されてらっしゃいますので、あのダンスの方、かっこいいダンスの方をパフォーマンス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じゃあマイクで、では、すいません。じゃあマイクで、では、すいません。音楽スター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すいません、一生懸命さっきも日本語もたくさん覚えてくださってて、ちょっと緊張しちゃって、今難しい、難しいみたいなんですけど、あ、今難しいみたいなんですけど、あ、たくさん今踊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れでは、盛大な拍手をお願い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